마음은 모든 일의 근본이다. 마음속에 착한 일을 생각하면 그 말과 행동도 착해지고, 마음속에 악한 일을 생각하면 그 말과 행동도 악해지리라. 착한 말과 착한 행동은 복을 부르고, 악한 말과 악한 행동은 재앙을 부른다. 묻노니 그대들은 복을 원하는가, 재앙을 원하는가? 복과 재앙은 그대들 마음대로 취하는 일인데도 어찌하여 복은 얻기 어렵고 재앙은 쉽게 이룬다 탄식하느냐? 등잔 밑이 어둡고 숟가락은 국물 맛을 모른다. 어리석은 사람은 평생 동안을 현자의 위대함을 모르고 살아가니 이 어찌 안타깝다 하지 않을까. 남의 허물을 탓하지 않으면 설사 자기에게 허물이 있더라도 크게 흉볼 사람은 없다. 하지만 자기에게 뚜렷한 허물이 있는데도 남의 허물을 탓한다면 마치 자기 얼굴에 더러운 오물을 묻히고 남의 얼굴에 묻은 먼지를 흉보는 것과 같으니, 거울 앞에 자기 모습을 비추어 단장한 뒤에 외출을 하듯이 자기 자신을 살펴 허물이 있는가를 알아보라. 내가 먼저 허물을 고친 뒤에 남의 허물을 일깨워준다면 그는 나를 스승으로 여길 것이다. 악하게 백년을 사는 것보다 바르게 하루를 사는 것이 더 보람있는 삶이다. 오래 사는 것이 문제가 아니다. 사는 동안 무엇을 깨닫고 어떻게 사느냐가 문제인 것이다.
사람의 도리를 바르게 알아서 참되게 살 수만 있다면 이는 참으로 삶다운 삶을 누렸다 할 것이다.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 그렇게 따뜻하고 눈물이 나올 만큼 나를 아껴줬던 사람입니다. 우리 서로 인연이 아니라서 이렇게 된 거지. 눈 씻고 찾아봐도 내겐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 따뜻한 눈으로 나를 봐줬던 사람입니다. 어쩜 그렇게 눈빛이 따스했는지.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살아도 이 사람은 이해해주겠구나 생각 들게 해주던, 자기 몸 아픈 거보다 내 몸 더 챙겼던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는 세상에서 유일하게 나를 사랑해 주었던 한 사람입니다. 내가 감기로 고생할 때 내 기침 소리에 그 사람 하도 가슴 아파해 기침 한번 마음껏 못하게 해주던 그런 사람입니다. 지금 그 사람 나름대로 얼마나 가슴 삭히며 살고 있겠습니까? 자기가 알 텐데 내가 지금 어떻다는 걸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을 텐데. 언젠가 그 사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멀리 있어야 한다고. 멀리 있어야 아름답다고. 웃고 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모릅니다. 내가 왜 웃을 수 없는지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람과 하도 웃어서 너무너무 행복해서 몇 년치 웃음을 그때 다 웃어버려서 지금 미소가 안 만들어진다는 걸 웃고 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모릅니다.
인연이 아닐 뿐이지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 그 사람 끝까지 나를 생각해 주었던 사람입니다. 마지막까지 눈물 안 보여주려고 고개 숙이며 얘기하던 사람입니다. 탁자에 그렇게 많은 눈물 떨구면서도 고개 한번 안 들고 억지로라도 또박또박 얘기해주던 사람입니다. 울먹이며 얘기해서 무슨 얘긴지 다 알아들을 순 없었지만 이 사람 정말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알 수 있게 해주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게 따뜻하고 눈물이 나올 만큼 나를 아껴줬던 사람입니다. 우리 서로 인연이 아니라서 이렇게 된 거지. 눈 씻고 찾아봐도 내게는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 인연이 아닐 뿐이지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 정말 내게는 그런 사람 없습니다.
작은 선이라 가벼이 여기지 말라. 한 방울의 물이 비록 작아도 모이고 모여서 큰 그릇을 채우나니 이 세상의 큰 행복도 작은 선이 쌓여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작은 재앙이라 가볍게 여기지 말라. 아름드리 큰 나무도 좀벌레가 먹기 시작하면 쓰러지고 마는 법이니 이 세상의 큰 죄악도 작은 악의 뿌리가 번져 이루어진 것이다. 선의 열매가 익기 전에는 착한 사람도 재앙을 받는다. 악의 열매가 익기 전에는 악한 사람도 복을 받는다. 그러나 열매가 익은 때에는 비로소 복을 받고 화를 받느니라. 내가 스스로 지은 악업의 재앙은 이 세상 어디에 숨어도 피할 수가 없다. 옛말에 이르기를 하늘의 그물이 넓고도 빽빽하여 그물에서 벗어날 수 없다 하였고, 장자는 말하기를 악을 행하고도 복을 받는 수가 있다면 사람은 그를 어쩌지 못하지만 하늘이 반드시 그를 벌한다 하였다. 부처님의 말씀에도 제가 지은 죄는 반드시 제가 받는다 하였으니 비록 사람의 눈을 피하여 악을 감추려 해도 신명의 눈은 피할 수가 없어 반드시 그 악에 의한 재앙을 받게 되는 것이다. 길손이여, 나그네여, 그대는 무엇을 찾고 있는가? 성인의 진리를 찾으려 하시거든 당신의 마음 속에서 참모습을 보라. 이 세상 우주 안에 꽉 차있는 모든 생물은 그것이 크건 작건 목숨의 소중함은 마찬가지로 살기를 원하고 죽기를 싫어한다.
따지고 보면 살았다는 것이나 죽었다는 것이나 매한가지, 결과적으로 공이 되지만, 그리고 무에서 나와 무로 돌아가는 것이 천지 만물이지만 생이 존속되는 순간까지는 삶에 대한 애착이 간절하다. 가을 풀에 매달린 이슬과 같은 삶이기에 그 누구에게도 애침을 받지 않고 자연스럽게 살다가 자연스럽게 돌아가야 할 것이니라.
가슴으로 하는 사랑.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은 사랑하는 일인 줄 알았습니다. 아무것 가진 것 없어도 마음 하나만 있으면 충분한 것인 줄. 사랑은 바다처럼 넓고도 넓어 채워도 채워도 목이 마르고 주고 또 주어도 모자라고 받고 또 받아도 모자랍니다. 사랑은 시작만 있고 끝은 없는 줄 알았습니다. 마음에 차곡차곡 쌓아놓고 가슴에 소복소복 모아놓고 간직만 하고 있으면 좋은 줄 알았습니다.
뒤돌아서면 차츰 흐려지는 마음 내게 온다면 그대 정말로
쌓아놓고 보니 모아놓고 보니 병이 듭니다. 상처가 납니다. 달아날까봐, 없어질까봐 꼭꼭 쌓아놓았더니 시들어 힘이 없어 죽어갑니다. 때로는 문을 열어 바람도 주고, 때로는 흘려보내 물기도 주고, 때로는 자유롭게 놀래도 주고 그래야 한답니다.
가슴을 비우듯 보내주고 영혼을 알듯 놓아주고 죽을 만큼 아파도 해봐야 한답니다. 모아둔 만큼 번내야 하고 쌓아둔 만큼 내주어야 하고 아플 만큼 아파야 한단 걸 수없이 이별 연습을 하고 난 후에야 알 수 있겠습니다.
그대 정말로
사랑하는 일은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인 줄 알았는데
지금처럼만 나를
사랑하는 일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인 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가슴으로만 나를 사랑해 주.
인간의 육신이여 추하구나. 백년을 견디지 못하고 쓰러지고 흩어지니 어찌 이를 믿을 수 있으랴. 미친 바람 휘몰아치면 끝내 다시 세우기 어려우니 이 육신을 무엇으로 바르게 지킬 수 있을까?
속이는 것은 허망한 일이며 속는 일 역시 어리석은 일이니 그러한 일이 계속 반복되는 우매한 삶을 깨우쳐라.
무심하게 흘러가는 물을 배우라. 첩첩한 구름 깊은 푸른 산에서 어제도 오늘도 배울 것은 무심하게 흘러가는 물이 아니던가.
윤회의 바퀴를 잘못 굴려 지옥에 빠지면 돌이키기 어려우니 고금의 일을 생각하며 인간으로 태어난 지금 정진하고 또 정진하라.
깊이 생각하는 것이 현자의 도리이다. 가난함을 참고 견디라. 그리고 부자가 된 다음에도 결코 그것을 잊지 말라. 가난의 교훈을 해뜨는 동쪽에 걸어두고 매일매일 돌이켜보라.
육신의 가난보다 정신의 가난이 더욱 큰 문제이다. 육신이란 재물이나 명리를 뜻한다고 볼 수 있다. 그대는 지혜 없는 아귀가 되겠는가? 가난한 도인이 되겠는가?
윤회의 업을 벗어나지 못한 것은 불성을 밝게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중생은 육도와 삼도를 쉼없이 하고 죽기를 반복하는 것이다.
부처의 길 험하고 어려워 어리석은 이는 끊임없이 헤맨다. 바른 길 깨달으려면 마음속의 의심 다 털어버려야 하느니라. 마음속의 의심 다 버리고 부지런히 배우면 반드시 부처의 길 열리리라.
크고 작은 무덤의 주인은 누구인가? 죽고 난 다음 돌아보니 세속의 온갖 삶이란 얼마나 구차한 것인가. 무덤 곁에 바람소리만 쓸쓸하다.
쉼없이 흘러가는 세월을 깨달으라. 가고 오고 밝고 어둡고 하건만 진정 변하지 않는 것이란 무엇인가 생각해보라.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길을 가다 우연히 마주치고 싶었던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잎보다 먼저 꽃이 만발하는 목련처럼 사랑보다 먼저 아픔을 알게 했던 현실이 갈라놓은 선 이쪽 저쪽에서 들킬세라 서둘러 자리를 비켜야 했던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가까이서 보고 싶었고 가까이서 느끼고 싶었지만 애당초 가까이 가지도 못했기에 잡을 수 없었던, 외려 한 걸음 더 떨어져서 지켜보아야 했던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음악을 듣거나 커피를 마시거나 무슨 일을 하든 간에 맨 먼저 생각나는 사람, 눈을 감을수록 더욱 선명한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랑한단 말은 기어이 접어두고 가슴 저리게 환히 웃던, 잊을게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눈빛은 그게 아니었던, 너무도 긴 그림자에 쓸쓸히 무너지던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살아가면서 덮어두고 지워야 할 일이 많겠지만 내가 지칠 때까지 끊임없이 추억하다 숨을 거두기 전까지는 마지막이란 말을 절대로 입에 담고 싶지 않았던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부르다 부르다 끝내 눈물 떨구고야 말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주 멀리 왔다고 생각했는데 돌아다 볼 곳 없어. 정말 높이 올랐다 느꼈었는데 내려다 볼 곳 없네. 처음에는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겁 많은 놈으로 변해 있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 보는 거야. 때론 큰 산 앞에서 무릎 꿇고서 보기도 하려 했어.
처음처럼 또다시 돌아가려고 무작정 찾으려 했어. 처음에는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겁 많은 놈으로 변해 있었어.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 보는 거야. 처음에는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겁 많은 놈으로 변해 있었어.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 보는 거야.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내가 가야 하는 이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 번 더 부딪혀 보는 거야.